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선입니다. 오늘은 학생선수 정책 엿장수 마음대로 교육부는 각성해라 라는 제목으로 이영선의 성동원두 시작하겠습니다. 수일 전 국회 문체위 이채익 위원장은 학생선수 결석일수 축소안 철회로 가닥을 라는 제목으로 그 내용을 발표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이채익 위원은 지난 3일 스포츠혁신위원회의 학생선수 결석 허용일수 축소 권고와 관련해 교육부가 당초 축소안을 철회하고 초중고 결석일수를 각각 5일, 2일, 5일씩 확대하는 걸로 가닥이 잡혔다고 밝혔다. 따라서 올해 초등학교 0일, 중학교 10일, 고등학교 20일로 추진 예정이었던 결석일수 허용이 초등학교 5일, 중학교 12일, 고등학교 25일로 조정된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네요. 학생운동선수 주중대회 참가와 관련해 학습권을 침해하는 행위로 규정하고 결석 허용일수를 대폭 축소한 스포츠혁신위와 교육부의 결정에 체육계 현장과 동떨어진 탁상 행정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특히 대한체육회도 성명을 통해 강한 우려를 표했고, 체육계 관계자들도 학생 선수들을 배려하지 않은 정책이라 반발했다라고 이렇게 언급하네요. 이에 문체부와 교육부는 4차례 걸친 실무협의를 통해 축소한 1년 유예 등 다각적인 대안을 논의를 했고, 올해 결석 허용일수를 조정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언급을 했네요. 그리고 또 내년 허용일수의 경우 연구용역, 추진단 운영 등을 통해 종목별 특성을 반영해 허용일수 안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또 언급했습니다. 학생 선수들의 출석 인정, 결석 허용일수 조정 소식을 전한 이 위원장은 잘못된 정책의 피해는 오로지 학생 선수들이 져야 한다며 부처 공무원들은 현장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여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일단 조정하는 얘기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내용상 보게 되면 환영할 내용인데 디테일하게 들어가게 되면 아니 무슨 정책이 뭐 엿장수 마음대로 하는 건도 아니고 압박이가 오니까 초등학교는 5일, 중학교 2일, 고등학교 5일 확대하는 걸로 가닥이 잡혔다 그래요. 그래 이걸로 올해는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살펴보면 지난해하고 동결을 하면 동결을 하는 거지 무슨 퍼센테이지 따지십니까? 그 당국자들에게 한마디 여쭤보고 싶습니다. 결석 허용일수를 지난해하고 똑같이 적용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나요? 단체 유급을 되나요? 그다음에 뭐 기타 사유가 있나요? 이걸 꼭 해야 허용일수를 줄이지 않은 이유가 있나요? 이러니까 욕을 먹는 거죠. 제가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 수년 동안 우리 학생 선수에 대한 문제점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일반 학생들과 정책을 따질 때 너무 차별적인 얘기를 하는 거 아닌가 생각해요. 그리고 이러한 문제들, 우리 대학 입시나 교육 정책이 바뀌게 되면 일반 학생들, 학부모님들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수많은 공청회과 토론을 통해서 정책을 마련하는데 이런 내용을 자기네끼리 뚝딱 만들어 갖고 뭐 생색내는 것처럼 5일, 2일, 5일 이게 뭡니까? 지금 베이징 올림픽, 지금 베이징 동경올림픽에서 뭐 금메달, 은메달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이것도 깜짝 쇼밖에 더 되겠습니까? 형식을 이렇게 만들면서 무슨 금메달, 은메달 국위선양을 바라겠어요. 하여튼 아무쪼록 지금 뭐 문체위 위원장이 이렇게 발표했고 지금 공문들이 하단에 단위 학교까지 내려간 것 같습니다. 이런 일정을 보면 이게 생색내기 쇼예요. 그냥 그 봉합하려고 그러는 것 같고 정책을 만드는데 뭐 교육부 문체부 자기네끼리 만나갖고 네 차례 뭐 회의를 했다는데 왜 여기에 우리 주인공인 학생 선수의 대표나 그리고 그다음에 학생 선수에 대해 학부모들이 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욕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책을 보면 쇼라고 생각하게 더 되겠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스포츠 혁신위에 대한 내용들은 차후에 제가 언급하도록 하고요. 올해는 작년보다 더 축소된 일정대로 간다는 거는 우리 학생 선수 및 학부모 여러분들이 알고 대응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